청소기이모님 로봇청소기 베스트3. 로보락의 최신 로봇청소기 S9 MaxV 슬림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2025년에 출시된 모델로 깔끔한 블랙 디자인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특히 이 모델은 장애물 회피 능력이 뛰어나고 사물 인식 기술이 좋아서 효율적인 청소가 가능합니다. 또한 앱을 통해 외부에서 청소를 지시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하죠. 물걸레 청소도 가능해서 바닥을 더욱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로봇 청소기는 소음이 생각보다 조용해 가정에서 사용하기에 부담이 없어요. 다만 흡입력은 다이슨 같은 고성능 청소기와 비교하면 아쉽다는 점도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구석구석 꼼꼼하게 청소해주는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만족도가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관리도 쉽고 먼지통과 물통 용량도 적당해 일상적인 사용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가성비를 고려했을 때 상당히 괜찮은 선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고려해보세요. 이 제품은 로보락 S8 MaxV Ultra 로봇 청소기, 모델명 S8EUSV입니다. 이 제품은 정말 스마트한 청소 도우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 로봇 청소기는 원격 제어가 가능해 사용자가 직접 조작하지 않고도 청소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사용시간은 무려 180분으로 긴 배터리 수명을 자랑하고 충전은 4시간 만에 완료됩니다. LDS 센서가 장착되어 있어 정확한 매핑과 장애물 회피가 가능하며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올인원 도킹 스테이션 기능입니다. 자동 먼지 비움과 걸레 세척, 심지어 열풍 건조까지 지원하니 청소 후 관리가 매우 간편해집니다. 흡입력도 8008로 강력하여 카페트의 먼지까지 놓치지 않아요. 이번 모델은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털 청소 걱정을 덜어주는 성능이 뛰어난 제품이니 고민 중이라면 꼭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제품은 로보락 로봇청소기 S9 MaxV Ultra입니다. 이 모델은 원격 제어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스마트폰으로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청소 시간은 220분으로 상당히 긴 편이며 충전 시간은 150분입니다. 특히 LDS 센서가 있어 장애물을 효과적으로 피하면서 청소를 진행합니다. 집안 구조를 매핑하여 구석구석 깨끗하게 청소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성능이 기대 이상이라고 하니 가성비도 꽤 괜찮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총평하자면 로보락 S9 MaxV Ultra는 높은 성능과 편리한 기능을 갖춘 똑똑한 청소기입니다. 혹시 로봇 청소기를 고민 중이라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